오늘은 크리스 범스테드가 마지막 2위를 했던 2018년에 오픈 체급 선수인 빅터 마르티네즈에게 이두 운동을 배운 내용을 소개해볼까 해. 빅터는 2001년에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48세인 2021년까지 활동을 했대. 심지어 2006년에는 로니와 제이 다음인 세계 3위, 그리고 2007년에는 로니 은퇴 후 2위까지 하면서 제이 대신 1위를 했어야 했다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엄청난 builder라고 하더라고. 그런 그가 20년 넘게 프로로 보디빌딩을 하면서 45세인 2018년에 23살인 피덩이 시범을 만나 팔운동을 알려주게 된 거지. 아무튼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조댓구알 해뒀다가 다음 3두 운동편도 같이 챙겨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번 영상도 나름의 근거들을 찾아 신빙성 있게 설명해볼 테니까 같이 한입 바로 빅터는 시범의 posing을 보더니 그의 맞춤형 운동을 알려준다고 하더라고.
바로 그죠?
그래서 가장 먼저 웜업으로 cable concentration curl을 한다고 해. 그가 봤을 때 시범의 피크가 아직 부족하다고 느껴 가장 먼저 이두의 단두와 장두 그리고 상완근까지 동시에 털어줄 거래. 즉 pumping을 골고루 해준다는 말이지. 그리고 동작을 할 때 이두와 어깨의 경계 지점까지 쭉 당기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최대한 쥐어 짜주라는 것 같아. 어쨌든 동작 시 천천히 느끼며 수행해야 하니까 절대 방정맞게 깔짝대면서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서 시범이 한쪽 팔을 뒷짐지고 건방진 듯 하고 있지. 이건 한쪽 팔에 온전히 집중하려고 걸리적거리지 않게 뒤로 빼둔 거라고 해. 이후 두 번째로 rotating biceps curl을 한대. 이 운동의 목적은 손목의 외회전으로 새끼손가락을 더욱 안쪽으로 틀어줌으로써 강한 수축과 함께 피크를 키우기 위한 거라고 해. 이 운동의 첫 번째 포인트는 벤치를 45에서 60도 정도로 기울여 기대줌으로써 팔이 몸의 뒤로 빠져 스트레칭을 강하게 느끼게 하고 수축 시 다른 어떤 curl보다 더 강한 수축을 이끌어내는 거래. 두 번째는 다리를 덤벨 위에 둠으로써 벤치 의자 때문에 다리가 벌어져 덤벨을 바깥으로 벌리며 curl을 하지 않을 수 있게 하고 결국 지속적으로 몸과 가깝게 curl을 하는 거라고 해. 만약 팔이 벌어진 상태로 하면 손목 회전 시 단두가 제대로 수축될 수 없기 때문에 바깥인 장두만 타깃하게 된다고 하더라고. 그나저나 많은 사람들이 동작을 할 때 무산소 운동이라고 숨을 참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운동이든 간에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 모멘텀뿐만 아니라 pumping을 위한 혈류량도 줄어드는 등 제대로 된 수행 능력과 근비대를 이끌어낼 수 없다고 해. 추가로 그는
스쿼트는 숨쉬기 힘들어서 어지러우니까 하기 싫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라고 임팩트 있게 말하더라고. 다음 세 번째는 EZ bar spider curl을 한대. 시범이 이때 배운 건지 모르겠지만 이전 incline bench dumbbell curl과 spider curl은 실제 그가 최근까지도 많이 하고 있는 운동이야. 아무튼 여기서 빅터는 보통 straight bar로 어깨 너비 정도로 잡고 이두의 장단두를 동시에 타겟하는 목적으로 자주 한대. 그리고 단두 위주로 하고 싶으면 wide grip, 장두 위주로 하고 싶으면 이번처럼 안쪽으로 좁게 잡고 한다고 해. 하지만 close grip은 손목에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EZ bar로 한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팔은 지면과 수직이 되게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의 굽힘만 이용해 curl을 하면 되는데 수축을 최대한 하려고 하는 게 관건이래. 근데 이때 수축 구간에서 힘이 빠져 강하게 쥐어 짜려다가 손목 또는 팔꿈치에 부담이 올 수 있대. 그래서 이렇게 서로 보조를 통해 최대한 수축을 이끌어내면 좋다고 하네. 이후 네 번째로 machine single arm preacher curl을 한다고 해. 이전에 두 번의 free weight로 이두근 끝에 달린 힘줄에 부담을 많이 줬기 때문에 이번에 machine으로 그 부하를 줄여줄 거래. 아무튼 장두를 타겟하기 위해 팔을 살짝 안으로 틀어서 잡고 한대. 아무래도 V바를 잡고 하다 보니 장두를 타겟할 수 있게 손목을 좀 더 내회전되게 잡아주는 것 같아. 그리고 single arm으로 하는 건 팔꿈치 관절에도 좋다고 하더라고.
역학적인 부분도 고려해서 코칭하는 조 베넷은 wide grip 또는 close grip, 심지어 medium grip도 팔꿈치에 뒤틀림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 관절에 무리를 준다고 해. 그래서 가능하다면 한 팔씩 상완이 중력 방향인 지면과 수직이 되게 잡고 hammer curl이든 biceps curl이든 하는 걸 추천한다고 하네. 여기서 preacher curl은 중력이 아닌 머신 궤적에 따라 동작하는 거니까 그 방향에 맞게 수행하면 되는 거고, 이후 마지막으로 biceps reverse curl과 덤벨 hammer curl을 묶어서 진행한대. 이때 시범은 reverse curl을 할 때 손목을 곧게 펴는지 아니면 위나 아래로 접는지 묻자 빅터는 곧게 펴서 하면 팔꿈치 관절이나 힘줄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손에 걸고 한다는 느낌으로 손목을 아래로 떨군 상태로 한다고 하더라고. 이에 시범이도 상당히 공감을 했고, 어쨌든 어깨 너비 정도로 잡고 curl을 함으로써 측면에서의 팔 두께를 담당하는 상완근을 강하게 털어준 후 연속해서 상완근 및 상완요골근을 함께 타겟하기 위해 hammer curl을 cross body로 진행한다고 해. 첫 세트는 그렇게 하고 두 번째부터는 조금 더 힘들지만 강한 부하와 함께 더 긴 가동 범위로 상완근을 더 확실하게 털고 크게 만들기에 좋은 concentration hammer curl로 번갈아가며 진행한대. 예전부터 연구 및 근전도 실험을 통해 concentration curl이 좋다고 한 만큼 hammer curl로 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 물론 한 팔로 하는 게 좋다는 건 알아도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대부분 양팔로 하는 운동을 선호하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자신의 관절과 효과적인 타겟을 위해 한 개라도 꼭 해보는 걸 추천할게. 이렇게 시범은 운동을 마무리하면서 경험과 더불어 지식까지 겸비한 레전드 선수에게 운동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고 하더라고. 그나저나 오늘 나온 모든 운동을 따라할 필요도 없고 따라할 수도 없을 테니까 마음에 드는 운동이나 꿀팁만 잘 뽑아먹고 하나라도 자신의 운동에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 어쨌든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가기 전에 좋아요만 부탁할게. 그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뜨끈하도록 해.